뭐야? 그거 어. 누가 가입했는지도 모르겠네. 그치?
와, 저 진짜 이렇게까지 오랜만에 나오나?
아, 밤에 했을 때?
응.
그거 무의미해, 무의미해.
응.
그거 알비드 풋살이 아니었을걸, 그거?
그거 약, 약간 알비드. 어? 다 풋살화 신고 하는 것 같은데?
응. 나도 풋살해야 그냥.
아, 저 풋살화 신고 올 걸.
어. 나도 풋살해야 그냥. 어.
축구화를 신다니.
골 넣네?
어. 여기서 축구화 신어도 되죠, 형, 근데.
축구화? 응, 신어도 돼.
어. 이왕 신은 김에 그래서 <laughs> 나올, 한 번은 나올 거. 언제 또 못 나올 걸.
그치. <laughs> 자꾸 넘어지네?
나이스! 흥석이 형.
어? 왜? 왜?
했나봐요. 데이비드.
어, 애기들.
졸기들. 오, 진짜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겜쟁이들.
재현이 풋살은 잘하잖아.
에?
풋살은 잘하잖아.
풋살 전문.
어, 풋살 전문이잖아.
오, 나이스.
와.
풋살 전문.
어, 풋살 전문이잖아.
오, 나이스.
아,
태성이 형 나이스.
나패, 나패.
똥구스. 아 존나 빨라 진짜 미친 것 같아. 때 한번.
누구?
2번 2번.
맞아.
저희 팀이죠?
아니, 우리 팀 아니야. 이제 우리 팀 들어올 거야.
아 그래요? 저희 팀 아니에요?
어, 어.
왜 본 것 같아?
아직까지는. 근데 한 번 왔을걸?
어.
근데 너가 나왔을 리가 없는데? 근데,
어.
오? 오? 네? 근데,
어.
오? 오? 뒤로 돌리고. 그렇지.
어. 가자.
아,
아 이거 내가 더 바쁘네. 축구하는 거보다. 이거
시간 금방 갈 듯. 저리로, 저리로 가. 저리로 가. 어렵다.
좋아.
아니, 그냥 풀 영상에서 어차피 풀 영상 한번 찍어야 되고.
어. 어.
오, 저리로, 저리로 가.
안 돼. 안 돼. 나이스.
어, 됐다. 오, 야, 야, 위기야. 오, 오, 골대, 골대.
오. 왜 그래?
맞았나 봐. 아, 아, 잘못 쳤다. 어, 아이고.
오!
오! 못 잡,
뭐야?
못 잡았어.
못 찾았어, 뭐야?
못 잡았어.
아, 이거, 이거 안 잡아도 돼요, 형.
어?
네.
이거야. 이거 하이라이트 감이었는데. 못 잡았다. 재현이가 못 잡았다. 재현이가.
아, 진짜.
재현이가 못 잡았다.
끝난 줄 알았는데?
준영아, 재현이가 못 잡았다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그 원래 거기 노원에서 해, 하려고 했던 팀들 다시 일로 다 온 거예요?
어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는 안 했어.
아, 그래요?
어.
아예? 야?
어. 이, 이, 일한다고 들어가지고.
저 쉬어요. 저 2주 동안 쉬어요.
진짜? 왜?
매장 공사해가지고.
아, 진짜?
응.
위기다. 안 돼. 살려줘. 위기다. 안 돼. 살려줘. 위기다. 노업이야?
네.
오.
노업이야? 오.
나이스 샷! 그러니까.
너무 높다. 끝났네.